어, 애기야. 웬일이야? 침대에서 다 자고? 우리 애기 침대 안 올라오는데. 응, 올라가도 돼. 애기 거기서 자도 돼. 어구. 아유, 우리 애기가 지내면 지낼수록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네. 어, 침대 올라가 잡았어? 폭신하고 좋지? 응? 어휴, 올라가도 돼요. 엄마, 우리 예쁜이 어디 있나 했네. 놀랬네. 어, 거기서 자고 있었어? 아이고, 잘생겼다. 아이고, 잘생겼다. 그렇게 이쁘게 있기 없기? 응? 아이고, 이뻐. 우리 예쁜이 침대에서 이렇게 얌전히 자고 있는 거 처음 보네. 아침에 엄마 깨울 때만 올라오는데, 그지? 아이고, 이쁘다. 응. <laughs> 한숨 자도 돼요.